달배 싹 달배. 메르시 가자, 메르시 가자.
아, 아니야.
아니야, 빼.
들어가.
다이나마이트다.
야, 우리, 야, 왜 전부 원챔이냐?
모르지?
아, 피해, 야, 위도우 힐 좀. 위도우 힐 좀, 애쉬야, 위도우 힐.
야, 라인 못 잡았냐?
못 잡았네. 일단 깰게.
싫어야?
깼어. 어.
야, 정크랫 방벽 좀 갈아봐.
야, 계속, 야, 애쉬.
씨발. 부활해, 부활해, 부활해.
야, 갈 수 있어, 얘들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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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이스, 얘들아, 천천히.
잘
천천히 해보자. 바티커. 라인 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우리 다 대가리 한 대. 나이스. 좋아요. 아, 좋아요.
아나 위에, 아나 위에, 아나 필.
하나 컷, 하나 컷.
지랄, 지랄, 지랄.
오케이, 오케이.
지랄, 지랄.
좋아.
공 한번 쳐주고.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나 앞에 살짝 갈게, 그거. 전면 볼게, 이거.
맥주 좀 그만해. 노이로제 걸리겠어, 씨발.
라인 대가리 한 대. 라인 필. 오른쪽 2층에. 1.5층.
궁극기 다
네, 저기 플립 빠져.
에, 정크공 한 방 터뜨리고 가자. 야, 존나, 야, 이런 데 모였다, 정크야. 야, 각이다. 라인 어그로 끌어주고, 고고고. 폭탄 받아라.
나이스. 준비, 1.5층. 준비컷. 바티컷. 아나컷.
한칸 먹자, 한칸 먹자, 메르시 한칸 먹자. 한칸 먹을까?
우리 앞에 오른쪽 필. 나이스. 라인 뒤에 있다. 야, 애쉬 좀, 애쉬 좀, 애쉬 좀.
필, 필, 필. 필, 파티.
컷 못 먹는 거 실화냐?
메르시 도망가자, 야, 메르시 도망가자.
야, 에바지. 아, 개 같은 새.
야, 야, 뭐야, 이거.
잘하자. 야, 하나 빼. 하나 빼.
<laughs> 씨발, 존나, 위도도, 위도도, 위도다.
아, 야발거.
<laughs> 야, 두 칸 못 먹었네, 메르시아. 우리 이거 어떡하냐, 이거. 두 칸 맛있네.
야, 진짜로 에반데?
야, 아나 불타오르잖아.
야, 2층에 위도우. 2층 위도우.
나이스. 야, 위도 하나만 해주라. 위도 하나만 더 해주라.
됐어.
아?
들어가.
야, 다 걷다, 우리.
말하는 아니, 해주면 뭐해?
갈래?
어.
아, 나 탄다. 야, 메르시아. Thank you.
야, 위도우 1.5.
메르시 참 이쁘다.
위도우 1.5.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위도.
하나 반피고. 위도우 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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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도 혹 해봐, 혹 해봐, 혹 해봐, 혹 해봐.
아, 뭔데 이거? 왜 주는 건데? 필요가 없어.
내 맘이지.
아, 미친놈인가 이거?
내 궁인데 씨발 내 맘이지.
알았어, 미안해.
뭐 하는데? 아,
야, 힐 좀 줘.
나 줬잖아.
아이, 나이스.
정크랫 먹었네.
아, 못 먹었잖아.
못 먹었네. 괜찮아. 65.6%. 제대로 할게. 장난 아니야. 하나만 해주라.
하나만 해달라고? 알았어, 해줄게.
위도 오른쪽에 있다.
공격력 증폭.
응?
벤 쳐먹어라. 위도 왼쪽이다. 왼쪽. 여기 저 덧 보이지? 덧 보이게 해줄게.
야, 1.5층 애쉬.
아, 나 아파. 나 못 가겠어.
제가 함께합니다.
아이씨, 미안해.
아!
아, 미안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위도 잘 썼는 거 같아. 위도 컷.
이거 내가 땄다. 내가 딴 거다. 이거 내가 두 번 맞춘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 아나 반피. 불타 좀. 불타 깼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필이잖아. 야, 라인 필이잖아.
맞아?
어, 레전드.
아, 700, 800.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라인 필이잖아. 라인. 아, 씨.
뭐 하는데?
나 이거.
엄호해주세요.
아, 위도 진짜 장난치지 마라. 너 때문에 질 뻔했잖아.
아, 씨발, 나간다. 나 탈주할게.
오케이, 바이.
어.
<laughs> 올 거야.
준비하십시오.
감정 표현충이네 이거. 왜 저래? 힐 밴 대박 힐 밴 간다. 까비 나무에 걸치는
아, 렉.
또 호흡.
왜 컷이야? 아, 안 되지. 새끼들아. 불타 깰 수 있냐, 이거 위치? 깰 수 있는 위치냐?
내가 깼어, 내가 깼어.
아, 야, 힐 좀 가능?
나 힐 좀 메르시아, 나 힐 좀 주면 안 되냐? 메르시아 나 버릴 거야?
야, 나는, 아나야.
메르시아. 깰게, 깰게, 깰게. 라인 탄다, 라인 탄다. 라인 타잖아. 왼쪽에 라인 타잖아. 왜?
지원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힐도 안 나오네.
야, 2층 간다, 라인.
죽지 않아요.
이걸 던져버린다.
날 집어 던지죠?
야, 우리 힐 나이스. 저 위도 뺐죠, 저기. 야, 모이라 피해, 모이라, 아, 저 애쉬 피해, 나이스. 메르시, 나 살려, 나 살려. 나이스.
재미없다.
도착했어.
아. 어이 뭐야 이게 얻어걸리네?
나이스. 반피, 위에.
아야 나 아프다. 야 메르시아 나 아프다. 애쉬 자꾸 점프샷 하는데?
빙크 줄게.
뭐야?
깝치지 말라 해.
남은 시간 60초.
어, 깝치지 마.
정크 미쳤다. 정크 난리 났다. 정크 난리 났다.
정크.
하나 있지?
되냐? 되냐? 될 것 같은데?
남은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널 막을 수
안 될 것 같은데?
아나 잘랐는데.
아, 야, 몇 명 잘랐다.
야, 우리 정크 여기 있는데?
아, 정크 뭐하냐? 빼자.
야, 이렇게 빠데 간다. 야, 진짜
밥 없네, 밥 없네, 밥 없네.
수면 없다. 씨발, 좆됐다. 야, 수면 없는데?
아, 애쉬컷, 애쉬컷. 아, 힐 가능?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힐 밴이야.
아, 아나 피, 아나 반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나 컷.
아니, 왜 저래?
라인 반피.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아, 뭐야. 존나 씨발.
아.
가야지.
야, 여기 끝에 있다, 위도, 여기.
어디? 몇 크릭 힐 좀?
여기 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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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지?
아, 위도 힐. 머리 잡히?
필 맞냐? 우리가 못 본다고 그냥 필이라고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씨발. 위도 컷?
한번 들어가 볼래? 힐 밴 대박 넣을게. 한번 들어가 볼래?
들어가, 막 벌려줄게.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야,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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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힐 밴!
몇 크릭 컷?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위도 필인데?
이게 힐 밴이지, 얘들아. 메르시 준비됐어? 딜할 준비됐어?
힐 가능?
강화 중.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
여기 심해 나오는데? 야, 오른쪽 온다. 야, 오른쪽 얘네 심해.
심해, 오케이, 심해, 오케이, 확인, 심해, 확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보이냐?
얘들아, 일로 와봐. 야, 정크, 야, 준비해라. 정크 준비해. 나 힐 밴 준비한다. 야, 저 아나 뭐냐? 야, 저기 아나 봐봐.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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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아우. 얘네 전략 실패했다. 야, 씨, 아나가 이거 터뜨렸다. 아나 욕 존나 먹는 중.
죽이는 타이어 준비 완료.
야, 얘네 어디 갔냐? 공 켜봐. 어,
남은 시간
공 없어.
탔다, 야, 탔다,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뭉치십시오.
달벤, 싹 달벤. 메르시 가자, 메르시 가자.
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해. 공격할 준비해, 메르시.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야, 그 라인 냅둬 메르시 거야. 아이, 씨발.
아, 이겼다. 못 들어가.
메르시 건데 왜 잡는데?
할 수 있어요.
이건 아니지.
피 아, 수고했어.
수고했다.
어, 수고했어.
<laughs> 뭘 이해좀
아, 메뉴가 좀 한다.
어. 어, 고마워.
어, 나중에 같이 하자.
동시 처치. 대명 동시 처치.